안녕하세요. 이상원입니다. 실험연구원을 위한 통계학, 이번 시간에는 모집단의 특성을 수치적으로 나타내는 모평균과 모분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이번 시간 내용에는 수식이 많이 나오는데 그리 복잡하거나 어렵지 않으니 부담 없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언뜻 보면 연구 실험에 별로 관련이 없어 보일 수 있지만 연구원들이 실험 결과에 대한 통계적 수치적인 접근을 잘 안 해서 그렇지 이런 내용을 알고 있으면 꽤 도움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내용과 관련된 시험 분석에 대한 이야기도 앞으로 자주 할 예정이니 집중해서 봐주기 바랍니다. 확률 분포는 모집단의 확률 구조이기 때문에 확률 분포의 평균을 모평균이라고 하고 분산을 모분산이라고 합니다. 모집단으로부터 표본 크기 n은 10인 표본을 추출했습니다. 이 표본은 이산형 자료로 이루어져 있으므로 모집단은 이산 확률 변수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산 확률 변수가 취한 값들 중 같은 값이 보입니다. 서로 다른 값의 개수를 k라고 하면 그 값은 3, 4, 5, 6, 7의 5개로 5입니다. 표본을 이루는 자료를 xi라고 대표해서 나타낼 때 xi의 값을 가지는 자료의 개수를 ni라고 정합시다. 그러면 x1은 3, 3은 표본에서 2개 존재하므로 n1은 2가 되고 x2는 4, n2는 4가 3개 있으므로 3이 됩니다. 나머지 x3에서 x5, n3에서 n5도 그런 식으로 알 수 있겠죠. 그리고 n1에서 n5까지 모두 더하면 표본 크기 n인 10이 될 겁니다. 그래서 시그마 i는 1에서 k까지의 ni 값은 n이 되죠. 표본을 이루는 원소를 모두 더해서 표본 크기로 나누면 표본 평균 x바를 구할 수 있습니다. 각각의 원소를 모두 더하는 것이나 각 원소가 반복되는 수만큼 곱해서 더하는 것이나 같은 결과이므로 x1 곱하기 n1 더하기 x2 곱하기 n2 더하기 이런 식으로 xk 곱하기 nk까지 더해서 n으로 나눠준 결과도 평균이 되고, 이것을 시그마를 이용해서 간편식으로 만들면 시그마 i는 1에서 k까지 xi 곱하기 n분의 ni와 같습니다. n분의 ni는 표본 크기 n개 중에서 xi의 값을 가지는 표본의 비율이고, 이것을 pi라고 놓으면 평균은 확률 변수가 취하는 값 xi 곱하기 xi의 표본 비율 pi를 모두 더한 값으로 표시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n을 계속 크게 하면 통계적 확률의 관점에서 표본은 모집단에 점점 가까워집니다.
표본 비율 PI는 표본에서 어떤 값이 나타나는 확률과 같으므로 n을 크게 하면 PI는 모집단 이산 확률 변수의 확률 질량함수 fxi에 수렴합니다. 그리고 표본 평균 x바는 n이 커질수록 모평균 mu에 수렴하죠. 그래서 시그마 xi 곱하기 pi는 n이 모집단의 크기만큼 커질 때 시그마 xi 곱하기 fxi가 되고, 여기서 시그마 기호 밑에 있는 xi는 xi가 가질 수 있는 모든 xi에 대해 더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결과적으로 이산 확률 변수 x의 모평균을 mu로 표시하고 시그마 x 곱하기 fx로 정의합니다. 물론 여기서 시그마 기호 밑에 x는 확률 변수 x가 가질 수 있는 모든 small x에 대해 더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기댓값은 확률 변수에 대해 평균적으로 기대하는 값이라는 의미를 갖는 용어로 평균과 같은 개념입니다. 그래서 확률 변수 x의 평균을 x의 기댓값이라고 하고 E(X로 표시합니다. 즉 E(X는 mu가 됩니다. 연속 확률 변수의 기댓값은 이산형의 기댓값에서 시그마를 integral로 바꾸고 확률 질량함수 fx를 확률 밀도함수의 단위 길이를 곱한 fx dx로 바꾸어 integral x 곱하기 fx dx로 계산합니다. 결론적으로 이산 확률 변수나 연속 확률 변수나 기댓값은 확률 변수가 취하는 small x 곱하기 확률 변수가 갖는 확률을 모두 더한 것이고, 이산 확률 변수의 경우 확률은 확률 질량함수 fx가 되고, 연속 확률 변수의 경우 확률은 확률 밀도 함수 fx의 dx를 곱한 값이 되어 두 가지의 계산식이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확률 변수 x의 함수 gx의 기댓값을 구할 때는 앞의 식에 x 대신 gx를 넣어서 계산하면 됩니다. 여기서는 따로 증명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기댓값의 몇 가지 성질을 알아보려고 하는데 이산 확률 변수를 중심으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임의의 상수 a에 대한 기댓값을 구한다면 이 a가 되는데 이산 확률 변수의 기댓값 공식에 집어넣으면 시그마 a 곱하기 fx가 되고 a는 시그마와 관계없으므로 앞으로 나오고 시그마 fx는 모든 확률을 다 더한다는 의미이므로 1이기 때문에 a의 기댓값 EA는 a와 같습니다. 확률 변수 x의 선형식, 즉 임의의 상수 ab에 대해 ax 플러스 b의 기댓값은 다음과 같이 기댓값의 선형식으로 표시됩니다. 확률 변수 x의 여러 식에 대한 더하기나 빼기의 기댓값은 다음과 같이 이들 식의 기댓값을 더하거나 뺀 값으로 표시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확률 변수의 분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확률 변수의 모평균을 유도할 때와 같이 표본 크기가 n이고 자료 중 서로 다른 값이 k개 있어서 표본 자료를 x1, x2, x3 이런 식으로 xk까지로 나타내며 xi의 값을 갖는 자료의 개수를 ni라고 하면 표본 분산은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 있습니다. xi-x바는 편차이고 편차 제곱에 동일 자료의 개수 ni를 곱해서 다 더한 것이 편차 제곱의 합이고 이것을 자유도로 나눠주면 표본 분산이 되는 거죠. n분의 ni는 pi니까 ni를 pi로 바꿔주고 n을 시그마 앞으로 보내면 두 번째 식이 됩니다. 통계적 확률의 관점에서 볼 때 n을 계속 크게 하면 표본 분산은 모분산이 되고 이때 pi는 fxi로, x바는 mu로, n-1분의 n은 1로 수렴하게 되겠죠. 모분산은 시그마 제곱으로 표기하는데 시그마 제곱은 시그마 i는 1에서 k까지 xi-mu의 제곱에 확률 밀도 함수를 곱한 값이 됩니다. 확률 변수 x의 분산을 variance x로도 표기하는데 앞에서 언급한 기댓값의 표시 방법에 따르면 다음과 같이 쓸 수 있습니다. 즉 분산은 gx는 x-mu 제곱의 기댓값으로 표시할 수 있습니다. 직관적으로 생각하면 확률 변수 x- 모평균은 편차이고 분산은 편차 제곱의 평균, 즉 편차 제곱의 기댓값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x-mu의 제곱을 풀어서 기댓값의 성질에 따라 재배열하면 확률 변수 x의 분산은 x제곱의 기댓값 마이너스 x의 기댓값의 제곱과 같습니다. 확률 변수 x의 선형적인 임의의 상수 ab에 대해 ax 플러스 b의 분산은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Y는 ax 플러스 b라고 했을 때 variance y는 y 마이너스 y의 모평균, 즉 y 마이너스 y의 기댓값의 제곱이고 y의 기댓값은 a mu 플러스 b이므로 확률 변수 ax 플러스 b의 분산은 ax 플러스 b에서 a mu 플러스 b를 뺀 값의 제곱의 기댓값이 되고 a제곱을 앞으로 빼면 a제곱 곱하기 편차 제곱의 기댓값 혹은 편차 제곱의 평균이 되므로 a제곱 곱하기 x의 분산이 됩니다. 이 식을 통해 확률 변수 x의 위치에 변화를 주는 b는 분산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분산은 퍼져 있는 정도를 나타내는 값으로 어떤 위치에 있던지 영향을 받지 않는 반면 분산은 측정 단위 척도의 제곱으로 표시되기 때문에 A와 같이 척도에 영향을 주는 경우 분산은 원래의 분산에 A제곱을 곱해서 구하게 됩니다.
표준 편차는 분산의 양의 제곱근이므로 확률변수 ax 플러스 b의 표준 편차는 ax 플러스 b의 분산의 양의 제곱근을 한 형태이고 a제곱 곱하기 확률변수 x의 분산의 양의 제곱근과 같으므로 루트를 벗기면 절대값 a 곱하기 확률변수 x의 표준편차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알아본 식을 이용하면 확률변수 x에 어떤 값을 곱하거나 더해서 변형을 하더라도 x의 기댓값과 분산을 알고 있다면 변형된 확률변수의 평균과 분산을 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온도 단위인 섭씨 C와 화씨 F가 F는 1.8 곱하기 C 플러스 32의 관계일 때 섭씨 온도의 평균이 36.1도이고 분산이 0.09일 때 화씨 온도의 평균 혹은 기댓값은 1.8 곱하기 C 플러스 32의 기댓값이고 1.8의 섭씨 온도의 평균을 곱한 후 32를 더한 값이 되어 97.0 화씨 온도가 됩니다. 화씨 온도의 분산을 구하면 1.8 제곱 곱하기 섭씨 온도의 분산이 되어 0.29입니다. 화씨 온도의 표준 편차는 분산의 제곱근을 하면 나오겠죠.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